정말로 현실인지 영화인지 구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은 이 내용이 영화로도 있었습니다.
이슈로 이슈를 덮는다.
안녕하십니까, 파바바 임준태입니다. 오늘의 영상 컨텐츠는 현실인가 영화인가입니다. 세간 너무나도 크고 쇼킹한 사건 사고들이 흘러 넘쳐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자면은 정준영 몰카 사건, 승리 사건, 차태현 골프 내기, 경찰 유착관계, 이희진 부모 살인 사건, 김학의 장자연 사건, 연예인들 스캔들 사건, 너무나도 많은 종류의 사건 사고들이 흘러 넘쳐나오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준영 몰카 사건 전면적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어떻게 5년 전 사건이 지금 와서 밝혀졌는지 모르겠지만 피해자 분들이 신고를 하면은 구속을 면치 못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승리 사건. 입증된 내용은 정확하게 없습니다. 어쨌든 은퇴를 하고 가게 문을 닫았습니다. 세 번째, 경찰과의 유착관계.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은 검경계 고위 간부층 분들이 관계가 있다라고 합니다. 만약 관계가 있다면은 이것을 어떻게 조사를 해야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차태현 골프 내기 사건. 2년 전 사건이고 받은 돈들을 다시 돌려주었다라고 합니다. 기사가 나오기 전에 모든 내용을 전달한 상태였고 이게 기사가 왜 됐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이것 또한 전 프로그램에서 하차를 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이희진 부모 피살 사건. 굉장히 말이 안 되는 사건입니다. 2천만 원 때문에 3명의 공범과 함께 살인사건을 저질렀습니다. 우발적 범죄로 보여지기보다는 계획적 범죄인데 자기 명의로 된 공장에서 사체가 발견되게 하였습니다. 사건 발견 2시간 만에 범인이 잡혔습니다. 굉장히 자극적이고 빠른 사건의 전개. 빨리 알려졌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을 받는 건 저만 그런 걸까요? 어쨌든 굉장히 빠르게 국민들한테 사건이 전파가 되었고 이 사건을 접한 국민들은 저와 같은 생각을 하였습니다. 2천만 원 때문에 4명이 살인사건을 왜? 추가적인 자료가 나왔습니다. 부가티 베이론을 판 5억이 거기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4명이 5억을 가지고 도주를 하려고 살인 계획을 하였다. 그런데 자기 명의의 공장에 사체를 유기를 하였다. 이런 계획을 2시간 만에 경찰이 잡았다. 기사까지 냈다. 참 말이 안 됩니다. 시기가 정말 이상합니다. 정준영이 전면적으로 인정을 해가지고 점점 가라앉고 경찰 유착 관계에 대해서 조금씩 이슈가 될 때 이 사건이 터졌습니다. 사건이 사건을 막고 있습니다. 정말로 현실인지 영화인지 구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팝콘을 튀겼다.
영화를 보는 것 같다 이거죠. 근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이 내용이 영화로도 있었습니다. 그 영화는 조인성, 정우성 주연작인 더킹이라는 영화입니다. 정말 지금 벌어지는 일들을 재현한 듯한 내용입니다. 줄거리를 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왕은 누구인가? 정권 교체 중요 시기 새로운 판을 짜며 기회를 노린다. 현실적으로 재해석을 하겠습니다. 좌파 우파 중 왕이 계속 나오기 위한 싸움. 언론의 싸움으로 사건을 터뜨려 직위 해임 등 물갈이를 한다. 줄거리 중 이런 게 있습니다.
CF 다 찍고.
쌓여져 있는 묵힌 스캔들, 그중 가장 좋은 무기 방어구는 섹스 동영상.
청순미. 걔 히로뽕 했거든.
영화 속에서도 유명 연예인이 섹스 동영상 유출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거 터지면 대한민국 뒤집힌다.
마약을 한 상태였나요?
아껴두고 있는 거야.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불리한 일 생기거나 여론 전환용으로 딱이거든.
영화 속 양동철은 박태수에게 사건을 사건으로 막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묵히고 터트리는 거, 그게 중요해.
박태수는 이런 현실에 당황을 하고 갈등을 합니다.
검사라는 건. 그걸 알아야 성공하는 거야.
하지만 성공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한 박태수. 태수의 상상으로 유혹의 한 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철과 다수의 남성들은 술과 여성을 탐하며 태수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동철 머리 위에 왕관이 있습니다. 태수의 입장에서 동철은 성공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태수야, 평생 그렇게 지켜만 볼래? 근데 왜 우리가 이거 묵혀두는 줄 알아?
여기서 동철은 자료 창고로 태수를 데려와 사건의 자료를 보여주며 사건을 음식과 비교하고 있습니다.
맛있게 익기를 기다리는 거야.
하나하나 한 사람의 인생을 가벼운 음식과 비교하며 태평하게 이야기를 하는 킬링포인트인 거죠.
사건도 김치처럼 맛있게 묵혔다가 제대로 익었을 때 먹어야 된다.
시간이 지나 태수는 정치에 물이 들고 배운 대로 김장독을 열고 있습니다.
꺼내 먹을 때가 된 거다. 김치가 익었다는 거지? 우리는 이미 조사를 다 끝내고 있었다.
계획적으로 하나하나 조사를 한 뒤 작은 사건을 하나 터뜨립니다.
처음엔 웬 시행사 하나를 터는가 싶겠지.
현실에서 버닝썬 폭행 사건처럼요.
하지만 그 뒤에 조폭이 있었고 그 조폭은 엄영기라는 국회의원과 연관이 있었으며
이 뒤 골프를 치는 인물들을 치고 빅토리, 이 대표, 위 누군가와 연관이 되어 있다. 목표를 향해 계획된 사건을 풀고 이 진행은 뉴스, 언론사를 끼고 국민들을 이용합니다. 말장난으로 국민들을 선동을 하고 국민들이 열을 내면 입증이 안 돼도 삶의 은퇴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엄영기도 성격이 있었다.
그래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사건의 전개로 목을 졸라갑니다.
목숨 걸고 덤볐다.
대상은 구속수사 등 갑작스러운 공격에 당황을 하다가 부인을 하고 검은 세력의 도움을 청하여 맞불적전을 시전합니다.
그럼 이제 다급해지는 거지. 드디어 검찰에 숨어있던 세력들이 모습을 드러낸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나가는 로펌을 썼다. 그 로펌엔 한강식의 직속 상사였고 지금도 절친한 문희구가 변호사로 있었다.
전관예우나 현실 내에서 벌어지는 이슈에 이슈로 여론을 뒤집는다. 이런 방법으로 말이죠.
강식이 좀 오버했더라.
전관 예우를 이용해 한 부장을 눌러버리겠다는 거지. 라이벌 신문에서도 열을 올리기 시작한다. 무리한 기소였으니 여론이 뒤집어지기 시작한다.
옛날에 내 자리였던 거 알지? 강식이 어디 갔어?
그 싸움에서 밀리면은 사건의 책임자를 선정, 꼬리 자르기를 합니다.
아, 이 씨발 새끼가 진짜.
여기서는 태수를 꼬리로 하고 꼬리를 잘라냈습니다.
진짜 눈치 없네, 씨발.
정말 초라한 모습의 태수입니다.
아, 나이가 몇이냐?
그게 무슨 소리야, 형.
아니, 씨발, 지방 총구석으로 쫓겨갔으면 대충 알아서 옷 벗든지. 아니면 적당히 얌전하게 찌그러져 있지, 씨발. 계속 전화질하고 여기까지 찾아와서 삐대고 이 병신 같은 새끼가. 아, 얌전하게 찌그러져 있어. 숨 죽이고.
정치계의 최정선에 서 있는 사람들조차도 눈과 귀로 보는 것을 믿을 수 없기에 이런 미신적인 무당을 통해서 점을 보고
돈만 밝히지 말고.
지금 몇 명의 목이 달렸는데요.
대통령을 뽑고 있습니다.
정서가 다 생겼어.
이런 게 더 정확할 수도 있다는 거죠.
당선됐냐고?
현실이 영화보다 더 재밌습니다.
떨어졌냐고?
국민들을 선동해가지고 정치 싸움하는 거 그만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나도 궁금하다. 왜냐면 그건 당신이 결정하는 거니까.
국민들은 더 이상 바보가 아닙니다.
당신이 이 세상의 왕이니까.